따뜻한 봄을 맞아 초대형 가수들이 앞다퉈 컴백 소식이 전하고 있는데요. 불꽃 튀는 컴백 러시 속에 눈과 귀가 즐거워지는 삼월이 될 것 같습니다. 컴백 소식을 날짜 순으로 정리해보았습니다. 칠일칠 인조 걸그룹 위클리는 특유의 솔직 당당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첫 번째 싱글 Play Game Awake 타이틀곡 벤 파라를 발표합니다. 또한 김우석은 Desire 시리즈의 최종작인 세 번째 미니 Third Desire Live 타이틀곡 스위치를 발표하고 전곡 작사, 작곡은 물론 프로듀싱에도 참여했습니다. 십일 일에는 박재범이 새 엔터사를 설립하고 첫 싱글 가나다라를 발표하며 아이유와 역대급 콜라보레이션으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십사 일에는 오 인조 걸그룹 아이들이 첫 정규 일 집 I Never Die 타이틀곡 Tomboy를 발표하고 전곡 작사, 작곡에 참여했으며 독보적인 카리스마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사 인조 걸그룹 역주행의 아이콘 브레이브걸스도 어떤 모습으로 컴백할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위너의 강승윤이 위너 완전체 컴백을 앞서 트레저 방예담이 작사 작곡한 성숙한 감정으로 사랑을 노래한 디지털 싱글 Born to Love You로 솔로로 먼저 컴백합니다. 십오 일에는 아스트로 문빈 사나가 음악으로 아픔을 지워내고 은신처가 되길 바라는 마음을 담은 두 번째 미니 Refuge 타이틀곡 Who로 컴백하며 몬스타엑스 기현이 데뷔 칠 년 만에 첫 솔로 앨범 보이저를 공개할 예정이며 작사에도 참여하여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십육 일에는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김준수가 세 번째 미니 Dimension 타이틀곡 하나로 컴백하며 사랑과 응원에 보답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마마무 솔라는 첫 번째 미니 Young Face를 발표하고 직접 콘셉트부터 적극 참여하여 진솔한 이야기가 담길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육 인조 보이그룹 위아이는 네 번째 미니 앨범 Love Part 원 First Love 타이틀곡 Too Bad를 공개 예정이며 다채로운 첫사랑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십칠 일에는 칠 인조 보이그룹 킹덤은 미니 사 집 History of Kingdom Part 네 단을 공개하며 매 앨범마다 한 멤버를 주인공으로 하는 독특한 컨셉이 기대가 커지네요. 십팔 일에는 팔 인조 보이그룹 스트레이키즈는 새 미니 Ordinary 타이틀곡 매니악으로 컴백하며 일부 멤버들이 곡에 참여하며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이십일 일에는 사 인조 걸그룹 레드벨벳 새 미니 The Live Festival 이천이십이 타이틀곡 Feel My Rhythm을 공개하고 어떤 중독성 강한 음악으로 나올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또한 사 인조 보이그룹 하이라이트는 첫 번째 정규 앨범 Daydream을 발표하고 자신들만의 어떤 백일몽을 이야기할지 궁금해집니다. 이십이 일에는 구 인조 보이그룹 크래비티는 정규 일 집 파트 일에 이은 파트 이 Liberty in Our Cosmos 타이틀곡 아드레날린을 발표하고 새로운 장르 변신을 예고했습니다. 이십삼 일에는 육 인조 보이그룹 베리베리는 디지털 싱글 베리베리 시리즈 오 라운드 영호를 공개하고 확장된 세계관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십사 일에는 이석훈이 첫 번째 정규 앨범 같은 자리 타이틀곡 사랑은 또를 공개하고 감성 짙은 곡으로 떠나는 사랑의 허무함과 쓸쓸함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이십팔 일에는 칠 인조 걸그룹 오마이걸 정규 이 집 Real Love를 발표하고 앤틱하고 로맨틱한 티저를 공개하여 또 한 번 음원 강자 면모를 과시할지 기대가 됩니다.
이십팔 일에는 칠 인조 보이그룹 엔시티 드림이 정규 이 집 Glitch Mode로 컴백하는데요. 어떤 다채로운 매력으로 차트 정상을 휩쓸지 기대가 됩니다. 다양한 컨셉으로 컴백하는 가수들 속에서 어떤 노래들로 힐링을 받게 될지 설레네요.